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동차 코인입니다. 네, 금요일이고 또 내일은 또 토요일이자 빨간 날, 예, 또 빨간 날, 네, 대체 공휴일. 좋은 연휴 되시고요. 예, 코인은 알아서 잘 갑니다. 예, 오늘 좀 불장이 갔으면 좋겠는데 조금 상승이, 예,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예, 뉴스 하나만 보고 네, 갈게요. 미국 SEC 테슬라 트위터 담은 ETF 승인, 비트코인 청신호, 예, 불장을 준비하는 것 같고요. 기사 보시면 네, 테슬라, 예, SEC가 테슬라, 트위터, 비트코인 투자한 기업으로 다수 구성된 상장지수를 승인했다. 예, 그리고 ETF 승인 기대감에 암호화폐 가격이 오르는 가운데 예, 투자한 기업으로 예, ETF가 승인되면서 긍정적으로 입장을 선했다 하는데, 뭐 사실 뭐 다 예견 뭐 예상돼 있었고, 예, 뭐 점진적으로 예, 이뿐만이 아니라 뭐 다양하게 ETF 승인 여부가 아마 11월 초 정도 되면은 예, 결과가 나올 것 같아요. 아마 그게 그 시장에 좀 미리 선반영이 되든 네, 큰 영향을 가져왔으면은 좋겠습니다. 일단은 뭐 주봉으로 먼저 한번 보게 되면요. 예, 다음 주 월요일에 뭐 종가가 되고 예, 한 주봉이 생성되겠지만요. 뭐 양봉으로 현재 주봉이 예, 양봉으로 살아있기 때문에 아마 어느 근처가 되든지 다음 주도 예, 뭐 살짝 눌러주는 흐름은 나올 수 있어요. 그렇지만 예, 다음 주도 양봉으로 예, 마감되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현재 일봉으로 보게 되면요. 예, 여러분들 예, 큰 추세 전혀 이상 없고요. 그리고 현재 지금 보게 되면 약간의 예, 요 이평선들이 조금씩 올라올 때까지 예, 박스권 형태를 이루다가 예, 약간의 한번 내릴 수도 있어요. 그렇게 내릴 수도 있지만 다시 한번 반등으로 이어져 갈 것, 예, 요런 느낌이 한번 올 수 있어요. 그래서 다시 재상승 예, 기대해 볼 수 있고요. 현재 뭐 오늘 같은 장에서 조금 눌러진다고 하면요. 일단 1차적으로 6,500, 예, 그것보다 조금 더 눌러지게 되면요. 그래도 6,450만원 정도는 지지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240분 봉이나 예, 일봉을 보더라도 전체적인 큰 그림 추세는 예, 뭐 상승 흐름이에요. 근데 예, 거기 박스 상승 흐름 중에 예, 현재 박스권을 이뤄가는데 당연히 우리가 원하는 대로 예, 차트가 이렇게 되면서 계속 양봉이 좋지만은 이렇게 눌러주는 흐름이 와야지 또 더 크게 갈 수 있는 예, 흐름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현재 예, 요런 박스권으로 아마 이루어지고 다시 한번 재상승으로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예, 드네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뭐 오늘 뭐 상승이 가는 쿼크, 코박 요렇게 빨간 것들이 있는데요. 지금 시장이 뭐 완전 불장은 같지 않고요. 예, 그냥 단기간에 많이 조금 하락을 했기 때문에 뭐 갭을 맞추든, 네, 뭐 alt들, 가벼운 종목들 요렇게 상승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현금이 없으신 분들은 반드시, 예, 수익 실현을 하시고요. 꼭 현금이 있더라도, 예, 항상 코인 아시겠지만, 네, 이렇게 올랐다가 또 다 내려앉는, 네, 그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수익 실현을 하시고 꼭 현금을 가지고 계시기 바랍니다. 또 가지고 있다가 또 신규 종목이나 아니면 메이저들 이런 것들 또 매수를 하면 되니까요. 반드시, 예, 익절은 언제나 옳아요. 예, 코인을 왜 합니까? 예, 돈을 벌기 위해 합니다. 그러면은, 예, 수익을 실현하는 게 당연한 거예요. 예, 만약 뭐 내일도 또 가고 또 가고 또 가고, 예, 요거는 진짜 불장에서의 볼 수 있는 것 같고, 지금은 충분히 뭐 순환적으로 약간 돌아가면서 상승이 되고 있기 때문에, 예, 반드시 수익을 실현하세요. 아시겠죠? 예, 좋습니다. 이더 같은 경우도, 예, 여러분들이 뭐 매수를 조금 하고 싶어 하시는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는 한 420에서, 예, 한 430만원 정도, 예, 그 정도 오면은 조금씩 뭐 분할로 조금 줍줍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분할로, 예, 420, 430 정도. 예, 만약에 이 구간이 눌러지게 되면요, 한 410만원대 정도는 아마 조금 지지가 되지 않겠나 보여지긴 합니다. 예, 그렇게 참고하세요. 현재 그리고 바이낸스가 54.1이네요. 예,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달한 대로 53.8K는 아마 지지가 될 것 같고요. 여기가 만약에 이탈이 되게 되면은 53.3 정도인데 일단은 53K 정도는 지지가 되지 않겠나 보여집니다. 그래서 바이낸스 보시는 분들은, 예, 이 부분을 참고하셔가지고, 예, 조금 대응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비트코인을 60분봉으로 보게 되면요, 단기간에 뭐 지금 당장에 양봉으로 막 상승으로 갈 것 같지는 않고요. 예, 재차 한번 6700을 뚫으려고 하다가 밀려서 지금 현재 횡보 구간이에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땐, 예, 수렴 끝자락에 와서, 예, 향방이 결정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시간적으로 오늘 저녁 아니면 내일 정도 돼야지 어느 정도, 예, 윤곽이 나오지 않겠나 보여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을 혹시 또 매수하고 싶으신 분들이 있으니까요. 제가 보니까 6450 정도 오면 thank you인데, 제가 볼 때는 6500 아래로부터, 예, 50만원이 됐든 100만원이 됐든 분할 매수를 들어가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정말 많이 뺀다고 하면은 한 6300, 한 80, 네, 그 정도까지 올지 안 올지는 알 수 없는데 혹시 가능성은 열어놔야 되니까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그래도 6450 라인은, 예, 지지가 되어줘야 될 것 같네요. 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막 코박이가 엄청나게 올라가는데요. 이런 것들 반드시 수익 실현하시고, 어제 얘기한 센티넬, 그거는 오늘 320 얼마를 찍고 눌러서 이건 세력이라서요. 슈팅 나오면 무조건 정리해야 되는 코인입니다, 이거는. 그리고 또 다졌다가 또 다시 재상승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또 보이면은 제가 또 여러분들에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비트가 이틀 전에 상승을 찍고 지금 다시 음봉이 떴잖아요. 맞죠? 음봉이 뜨고 지금 다시 양봉으로 지금 전환을 했지만, 다시 만약에 이 친구가 상승으로 가기 위해서 다시 이렇게 내일 양봉이 뜬다 해도요, 이 구간을 다시 뚫어줘야 되거든요. 이 구간이 얼마냐면 6,700만 원이에요. 근데 다시 이제 요런 흐름으로 찍고 와서 내렸다가 이렇게 몇 번을 이렇게 두드릴 겁니다. 두드리다가 뚫을 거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이 구간에서 다시 내일이나 내일 모레 또 횡보하다가 살짝 눌러주면요, 그때마다 분할로 조금 담으시고, 지금 비트가 6,600인 것에 비해서 다른 메이저, 예를 들면은 뭐 폴카닷, 그리고 뭐 체인링크, 그리고 뭐 트론, 요런 것들 지난번 여기 상승장에 비해서보다 가격이 아직 아래인 건 사실 인정? 예, 인정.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지금도 비싸진 않습니다. 비트코인이 만약에 정말로 7,000을 넘어 8,000을 넘어 김치장이 끝나고, 그리고 뭐 메이저장, ETF, 뭐 다양하게 뭐 DID, 뭐 이렇게 준메이저, 정거런 코인 이렇게 온다고 하면 반드시 메이저장도 올 수 있어요. 그때가 되면은 또 김치장이 또 시들시들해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김치들은 그래도 뭐 상폐가 될지 안 될지 모르지만, 그런 것에 대비해서 수익을 줄 때에 반드시 익절하셔서 그래도 안전한 메이저 그런 것들 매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전체적인 시장 이번 주 뭐 크게 뭐 많이 눌러지더라도요, 제가 볼 때는 그래도 한 6,450은 지켜줘야 될 것 같고요. 다음 주 또 양봉을 기대하며, 오늘은 뭐야 이거, 오늘 내일은 뭐 크게 제가 볼 때는 뭐 큰 재미는 없을 거예요. 여기 박스권으로 이어질 것 같고, 어제도 여러분들이 얘기했지만 잘 대응하시고 여러분들 포폴 점검하시고, 많은 종목 다이소보다는요, 조금 정리할 거 정리하시고 익절이 되면요, 선택과 집중을 해서 최소한 한 5, 6개 그 정도로 하셔서 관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저녁 방송은요, 하게 되면은 조금 원래 금요일은 제가 좀 늦게 하니까 한 9시 반 10시 돼야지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혹시 방송이 없으면 제가 영상으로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응원하고, 정말 이제 머지 않았습니다. 이제 10월 10일이 또 지나가려고 이제 다 돼가는데, 11월을 기대하면서 여러분들 나중에 후회하지 말고 조금씩 조금씩 매집하시기 바랍니다. 안녕.